이번 계엄 모든 것은 나의 결단이고 나의 책임이다. 애꿎은 군인들은 모두 용서해주기 바란다. 그들은 어떤 국민 한 분도 또 어떤 국회의원 한 사람의 손가락 하나까지도 손상시키지 않았다. 본인은 구국의 일념으로 대한민국 헌법과 행정을 모두 마비시킨 30번 이상의 탄핵과 심지어 대통령실 특활비를 전액 삭감하는 등 민주 대한민국 질서를 유지시키는데 최선의 수단까지도 붕괴시킨 이재명 민주당에 맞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 비상대권을 최선의 국민 피해가 없는 범위 내에서 발동시켰다. 많은 국민이 계몽되었고 제 뜻을 이해해주는 국민도 있었지만 결국 저는 정권을 잃고 실패한 대통령이 되었다. 내 의지, 내 소신과는 별개로 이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나에게 있고 나의 몫이라 생각하며 모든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의 뜻을 밝힌다. 또한 나로 말미암아 영어의 몸에 있는 모든 군병 관계자들에게도 용서를 구한다. 저희 비상대권에 관한 모든 행위에 대한 평가는 훗날 역사에 맡기고 저는 현 시점에서 그에 따른 모든 법적 정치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달게 받을 것을 국민 앞에 선서하며 용서를 구한다.